어? 두 명 다 띄워주고 세 명? 오케이. 아, 근데 뭔가 이게 저 지금 솔랭 한 연패 있죠. 솔랭 오늘 한 판 졌긴 했는데 전 거랑 합치면 저 한 육 연패 했을걸요? 아, 오 연패 했네. 팀운이 살짝 안 좋을 시기인가 보다 지금이. 원래 사람마다 그, 시, 그 팀운 안 좋은 시기가 있거든요? 나 그게 딱 지금 같은데? 아, 근데 스몰더 챔피언이 좋은데 이게 뭐가 이게 뭐지 이게 약간? 이게 상대 스몰더는 또 엄청난 친구, 친구처럼 약간 강한데 우리 원딜이 스몰더면 항상 진다 게임이. 뭔가 약간 그런 거 누구나 하나쯤 있지 않나? 일정 챔피언이 우리 팀에 있으면 약간 질 확률이 높은. 난 그게 지금 이번 시즌 스몰더 같은데 전 시즌은 이지였고. 잘해봅시다. 이겨보자 이겨보자. 노테일이니까 이 여기서 대기. 여기서 이제 보이면 도망가면 돼요. 우리 드레이븐이 칼날비여가지고 세긴 하거든요. 우리는 힐 점하고 상대는 유체화 점화라 싸우면 또 우리가 좋긴 해요. 일 레벨 강 나오면 한번 W도 쓸만할 것 같은데요. 드레이븐 도끼 상황 봐가지고. 근데 카서스가 바로 bottom 오는 것만 좀 생각해야겠다. 음, 드레이븐 도끼 쌓는 거 기다려줬다가 여기 있을 건데 이거 부시 먹어도 괜찮긴 한데 빠졌다. 오케이. 방금 카이사 Q 빠졌으니까 바로 앞으로 들어가서 W. 이런 선풀 주도권 잡았죠. 드레이븐 칼날비 돌았고 앞에 있는 거 천천히 더 빼주고. 오케이, 딜교만 깔끔하게. 우리 드레이븐이 때릴 수 있는 거리에 있는 애만 W 띄워주면 돼요. 피 잘 가라고. 카서스 오는 거만 좀 생각하자. 잉! 까비. 오, 야, 맞아, 죽을 뻔했다. W를 피해주고.
인간들을 해치고 싶은 게 아니야. 이 음악을 들을 수 있길 바래.
피해주고요. 카서스 생각. 최대한 이렇게 이를 잘 쓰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런 거 집 한번 끊어주면 너무 좋거든. <laughs> 그러니까 우리 원딜이 좀 칼레벨 들고 좀 세면은 방금, 방금처럼 플레이하면 좋아요. bottom 주도권 빡이고. 어? 해줘야겠다. 약간 위로 올라가는 척만 해주고 다시 뒤, 아래 내려와서 아래 푸시 잡아줘. 이런 식으로. 상대는 저 위로 올라간 줄 알거든요 이거. 근거리 미니언 다 지워지려는 타이밍에 얼마인데요? 까비. 둘 다 노플이고. 그러니까 이게 상대가 나 여기서가 생각을 못한 거야. 위로 가는 척하면서 아래로 내려왔으니까 이런 식으로 약간 시야낚시 할 수 있어. 근데 이런 식으로 주도권 잡아놔도 좋아요. 라인 천천히 밀어주고. 이거 노텔 집 갔으면 다이브야. 노텔 집 갔을걸요 아마도? 이러면 다이브 되거든.
약오르지! 나 이런, 내가 여기 왜 왔더라?
이게 밀어봤네요.
퍼스트 블러드.
밀어봤네도 상대 지금 저렇게 저러고 있을 때 동안 빼자 빼자.
신사숙녀 여러분,
앞에 가서 맞아주, 앞에 가서 그냥 맞아줄 생각 해주고. 방금 저렇게 밀어만 밀어내는 플레이만 해도 상대 저러, 저기서 저러고 있을 때 동안 미니언 많이 웨이브 놓쳤거든요. 효과비
제압되었습니다.
잘만한데요? 노플인데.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쉴드 주고 힐 주고 여기까지.
더블 킬.
타워 치는 타이밍에 W. 그리고 웨이브
트리플 킬.
웨이브 이렇게 뭉쳐가지고 한 다음에 집 가요. 방금처럼 웨이브 이렇게 뭉친 다음에 집 가면은 원래 우리가 타워에 박힌 라인은 밀리게 돼 있는데, 제가 방금 미니언 어그로 끌어서 부시 들어가니까 이게 원거리 미니언 이거 한 마리만 점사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좀 덜 밀리게 돼. 원래 신발 먼저 가도 되는데 상대가 이런 딱 끌었을 때 한 방에 터트리기 좋은 조합이잖아요. 저런 거 상대로는 체력템 먼저 올려주는 게 좋아. 라인 좋죠? 라인 천, 천천히 뭉치면서 가잖아. 그죠?
날 잡을
bottom이 되게 유리해서 그냥 유리한 라인에서 하는 게 좋아요. 지금 아마, 유추, 아마 상대가 유충 칠 건데 굳이 이거 안 올려도 돼. 그냥 이거 bottom이 유리하니까 bottom에서 그냥 굴리겠다는 느낌으로. 여기서도 올라가는 무빙 한번 해줘. 올라가는 무빙을 해준 다음에 어차피 내가 가도 이거 할 거 없거든요. 올라가는 무빙만 하고 아래로 내려와요. 상대가 내가 이거 미드 상대 아지르 피 없으니까 이, 이거 다이브 하러 갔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여기 시야적으로 압박 주고. 상대 이제 이쪽 시야가 먹으러 올 거야, 노틸러스가. 그죠? 그럼 이거 한번 띄워주고 상대가 그랩 쓰, 상대가 그랩 쓰기 전에 도망가고 딜교만 살짝 해줘요. 이런 식으로. 이런 약간 무빙적인 압박도 되게 좋아요. 주도권 있을 때. 이런 무빙이 진짜 상대 입장에서는 골 아프거든. 상대 미드도 압박이 돼요. 상대, 상대 미드 아지르 입장에서도 이거 라칸 올라간다 하면은 라칸이 갑자기 위로 올라간 무빙 했으니까 압박 된단 말이야. 근데 난 알고 보니까 우리 드레이븐 뒤에 있던 거지. 렌즈 돌려주고. 이거 일부러 육 렙 찍는 거 안 보여줄게요. 이거, 이거 이 라인 먹어 육 렙이거든요. 상대가 저 육 렙 생각 못하게 육 렙 몰래, 몰래 찍어주고 여기 부시에서.
여길 불태워버리고 저들이 다시 세우도록 도와야지.
궁 써줘라. S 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천천히, 이거 킨도 오거든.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빼주면서. Q로 드래븐 힐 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한번 해주고. 좋아요. 이런 식으로. 이러고 지금 라인 좋으니까 전 집 찍을게요. 요런 식으로. 육 렙 몰래 찍고 킬각. 이러고 상대가 카서스 있어가지고 이런 판은 솔라리 플러스 구원이 좋아요. 솔라리 구원으로 약간 카서스 궁 씹어주는 느낌? 광역 힐이랑 광역 쉴드 돼가지고 커버 칠 수 있어.
도저히 막
여기서도 한번 올라가는 척. 올라가는 척 한번 해주고. 그래서 드레이븐 혼자인 척하면 상대가 물 거거든요. 그럼 전 뒤에서 그냥 커버해주면 돼요. 어, 드레이븐, 어, 또 라칸이 올라간 거 같은데? 하고 지금 상대는 드레이븐을 물까 말까 고민을 한 백 번 했을 거야. 계속 안 보여주면 상대는 고민을 계속하게 만드는 거예요. 용 치고 있으니까 이, 이쪽에서 이 가운데서 대기. 그러니까 드레이븐은 커버 칠 수 있고 킨드도 커버 칠 수 있으니까 이 가운데서 대기해주고. 어, 근데 노틸이 이제 와가지고 물 수도 있... 노틸 위로 올라가죠? 노틸 보였죠?
잡았어요. 바로 잡아주고. 노틸이 이제 라칸 안 보이니까 위로 올라갔나 위로 갔는데 노틸이 bottom에 있네. 세상에. 이래서 모습 안 보여주는 게 중요해요. 드레이븐 알아서 밀라고 하고 나 킨드 쪽 붙어줘요 이거. 킨드 형 나 어시 주실? 까비요. 헐. 안돼! 아 이게 킨드 궁에 밀려났네 다? 야스오 형도 저기까지 갔구나. 아 그거 좀 아쉽긴 하다. 이게 이기는 싸움이 안되네. 이길만 했는데. 그래도 일단 bottom은 완전 터트려가지고 이 정도면 좋아요. 이러고 드레이븐이 죽으면 사고인데. 형님? 형님! 제발요! 아니 형님! 아니 이건 아니죠. 아 진심으로 형, 아, 제발 갑자기 다 주는데? 오잉? 이러면 잠깐만요. 할 걸 생각해야 돼. bottom에 지금 갈 필요 없고 이러면 그냥 전령이니까 전령 쪽 볼게요. 야스오가 미드 알아서 받으라 하고 저는 전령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어디 터트리려고 내가 봐 터트릴 거지로? 이 자식아. 전령 먹고 있네요. 볼만하잖아. 우리 줄 이유가 없잖아 이거. 나 남자니까 넘어가. 남, 남자니까 넘어가죠. 여기 있네요. 어? 두 명 다 띄워주고 세 명? 오케이. 플라이 켜주고. 오케이. 요네 딱 돌아가는 타이밍에 카오스랑 같이 띄워주고. 이러면 전령도 우리 거고요. 이거 지금 앞으로 텔 타가지고 얘 뒤로 오거든요. 그래서 살짝 간볼게요. 볼만한데요? 끝까지 가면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아니 드레이븐 형 또 죽었는데? 브레이븐 형 왜 이렇게 죽어? 우리 킬, 우리 킬 먹었을 때 좋았잖아. 너무 많이 죽어. 핑와 박아주면서 바론 시야 먹어주면 돼요. 지금 바론 나와가지고. 아 이거 죽였, 이거 저 뛰었으면은 바론인데 정글 죽여가지고 이거 까비. 이거 여기서 제가 걸 생각할게요. 죽여주고 씹어주고 요네 뛰어주고 잘 뛰었고 요네 타이밍 나이스 good. 방금도 이제 같이 바론 치는 게 아니고 뒤돌아가지고 걸 생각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딱 킨드레드 궁 끝난 타이밍에 요네한테 더블유. 이것도 이것도 솔직히 제가 지금 안 때려줘도 이거 밀거든요. 같이 먼저 찍어요. 그냥 찍어서 그냥 템 빨리 사와서 핑와 채우고 이러고 뭐 할까 생각을 해야 돼. 지금 이러면 미드 이 차 밀었고 top 이 차 밀었고 남은 거 bottom 이 차니까 이 차 남은 게 bottom 이 차 미는 목적으로 시야 잡는 게 좋거든요. 미리 뚫어야 할 곳에 와드를 미리 이런 식으로 박아주는 거야. 따, 지금 우리가 뚫어야 할 곳에 이렇게 와드 박아주고 그냥 집 찍어버려. 제가 집을 먼저 찍었기 때문에 제가 먼저 이쪽 가가지고 우리가 미리 뚫어야 될 곳에 와드를 박아두고 집 가서 와드 한번 더 채우면은 우리 팀들이랑 딱 발맞춰서 갈 수 있죠. 내가 집을 좀 빨리 찍어가지고 와드를 미리 받고 왔으니까. 이러면 이제 이 bottom 이 차 핑 찍어주고 다 같이 미드 모이라 하고.
이러고 그냥 mid bottom 대치하다가 이 차 타워 부시고 대치 좀 투닥투닥 하다가 용 가도 돼요. 그냥 무난하게. 근데 지금 요네가 좀 많이 선을 넘었는데 다이브도 가능하겠는데 이거. 명 묻혀주고 두 명 띄워주고. 오케이, 한 턴 빼요. 궁 쓰려나? 일로와봐. 솔라리 구원! 오케이, good. 이런 식으로 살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구원 솔라리. 상대 십 초여가지고 여기가 여기가 너 무리하, 무리하면 안돼, 무리하면 안돼. 더 이제 무리 안 하고 여기서 우리 자연스럽게 집용하면 돼. 집용. 바론, 바론 기한이라 빠르거든요. 집. 집 빨리 갔다가 저거 용 먹으면 돼. 천천히 나갈게요. 상대가 지금 용시야 먼저 잡아놔가지고 미드라인 밀면서 상대가 용 먹어도 돼요. 싸움만 이긴다는 마인드. 우리 지금 갱플 멀거든요. 얘들아 걸로 뚫면 좀 빡셀 텐데. 음, 이거 좀 크게 돌아서 크게 크게 돌아갈게요 이거. 어? 안 뺐네? 크게 돌아, 크게 돌아. 또 자르면 좋아요. 어시 먹어주고 어시 야미. 이러면 그냥 카오스 없으니까 수싸 무조건 이기거든요. 여기서 그냥 점멸로 제가 적극적으로 걸면 이겨요. 천천히 급하게 걸다가 빠꾸 나면 안 되니까 상대가 한 번 앞으로 나오면 그냥 걸면 돼요. 아니면 상대가 요네가 걸면 받아쳐도 되고. 음... 이러면은 상대가 지금 거리 안 주고 카오스 곧 나오니까 우리 상대 정글과 카정하면서 빼는 게 제일 좋아요. 카정하면서 뺍시다 그냥. 그리고 지금 상대 mid bottom 억제기 깨져가지고 저 웨이브 막느라 바쁘거든요. 우리는 바론 오십 초니까 그냥 적당히 안 죽으면서 투닥투닥 하다가 그냥 바론으로 돌리면 돼요. 근데 상대가 바론 막으러 격하게 온다 하면 우리가 싸우면 돼. 우리 그냥 천천히 싸우면 우리가 더 좋아요. 왜냐면 mid bottom 억제기가 뚫려서 저거 어차피 밀리거든요. 상대가 우리가 시간 끌수록 상대가 더 불편해. 바로 먹었고 여기가 top으로 가면 돼. 이거 매우까지 묻혀주고. 오케이 good. 이렇게 모두 숨기면서 걸어주고. 나 저 궁은 없어요. 구원 써주고. 솔라리? 막아주고. 어 근데 이거 싸움 너무 개판으로 하긴 했는데 그냥 빼야겠다. 이러면 구원 솔라리가 좋다니까. 솔라리를 미리 쓰면 안 되고 딱 카오스 궁 떨어진 타이밍에 써야 돼요. 예, 솔라리는 키면은 보호막이 점점 사라져가지고 배리어가 계속 유지되는 게 아니고 이 점 오 초 동안 이게 점점 줄어들어서 최대한 많이 피해를 흡수하려면은 카오스 궁이 딱 떨어진 타이밍에 딱 맞춰 쓰는 게 제일 많이 막을 수 있어요. 갱플랭크가 삼 라인 갖고 오거든요? 저 라인 맞춰가지고 mid top 압박하면 돼요. bottom 억제기 뚫려 있으니까. 옆구리에서 계속 모습 안 보여주면서 잘 해볼 생각 할게요. 요네가 여기 있을 때 한번 세게 걸어봐도 돼. 그럴 생각 할게요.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매혹 걸어주고. 솔라리 구원. 요네 더블유. 까비. 그냥 걸면 이기거든요. 카이사 더블유. 오케이. 금방 끝내야 될 게임이 좀 오래 걸렸네. 나이스. 아유, 케이디 이쁘다. <laughs> 나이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